원일희TV 백열 번째 이야기입니다. 북한 김정은이 대남 군사행동을 보류했습니다. 대남 전단 살포 계획도 중단했고 재설치했던 대남 확성기도 철거를 했어요. 김여정은 치고 김정은은 빠지는 전략, 일단 숨고르기에 들어갔다고 봐야 합니다. 노동신문 보도에 김정은의 속내가 담겨 있다고 봐요. 노동당 군사위는 최근 정세를 평가하고 총참모부가 제기한 대남 군사행동 계획들을 보류했다. 최근 정세를 평가하고 대북 전문가들은 이 문구에 주목하더군요. 북한의 내부 정세와 외부 정세를 동시에 고려한 조치라는 거예요. 일단 북한 내부적으로는 대남 적개심을 충분히 고취했다. 경제가 어려운데 북한 주민들의 불만의 압력을 뺐고 소위 남조선 길들이기라는 단기 목적도 달성했다. 우리 정부가 맞대응으로 가기 전에 그 직전에 북한이 멈춰섰다는 걸 의미합니다. 외부적으로는 역시 미국의 강력 대응이 영향을 미쳤겠죠. 최근 미국이 항공모함 세 개 전단을 서태평양으로 이동 배치했습니다. 삼 년 만에 처음이래요. 전략폭격기 비 오십이 편대가 동해까지 진출했고 미국의 전략자산이 한반도에 전개가 됐습니다. 북한의 대남 군사 도발이 확산하면 미국을 자극하는 것이고 한미 공조가 강화된다. 볼턴 회고록 때문에 재선고지가 위태로워진 트럼프가 북한을 때릴 수 있다. 그 빌미를 제공할 짓은 하지 않겠다. 역시 김정은은 실리를 택한 겁니다. 이런 분석인데 나름 근거를 갖췄다고 봅니다. 실제 대남 비난도 중단됐습니다. 조선의 오늘, 메아리 이런 게 모두 대남 선전 매체들인데 남한을 거칠게 비난하던 기사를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이후에 삭제했습니다. 관영 매체인 노동신문, 김정은 회의 주재 소식 이외에 대남 비난 기사를 실지 않고 있어요. 그나저나 김정은이 건강이 괜찮은지는 여전히 궁금증으로 남아 있습니다. 김정은 화상회의 보도가 나오긴 하는데 동영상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화상회의는 뭐 이례적이죠. 김정은 건강에 문제가 여전히 있다는 것을 가리고 있는 건지 의문이 남긴 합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지난 삼 주에 걸친 북한의 대남 파상 공세, 속도 조절에 들어간 분위기는 맞습니다. 물론 군사 도발을 보류한 거지 철회한 게 아니기 때문에 김정은이 언제 어떻게 돌변할지 그 예단은 금물입니다. 북한발 위기 상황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미래통합당 대선주자와 대선 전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느닷없이 백종원 대선주자 해프닝이 나왔어요. 백종원 씨가 실검순위에 오를 정도였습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툭 하고 던진 한마디가 그렇게 됐습니다. 발언 시점은 지난주였습니다. 비례대표 의원들하고 오찬을 했는데 초선 비례의원들이 물었다는 거예요. 미래통합당의 대선주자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까? 의원들도 그게 제일 궁금한 거예요, 지금. 김종인 위원장이 한참 가만히 있다가 그랬다는 거예요. 백종원 씨 어때요? 남녀노소 싫어하는 사람이 없던데.
그냥 표현 그대로 툭 던진 말입니다. 김종인 위원장 말투가 참 독특합니다. 시니컬하고 자조적이고 그냥 지나가는 듯한 그런 말투죠. 대답을 들은 초선 의원들이 속으로 다 그랬다는 거예요. 뭔 소리야, 백종원? 대선주자? 뜬금없이 황당하구만. 그 대화가 며칠 있다 알려진 겁니다. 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출입기자단하고 오찬 간담회를 가졌는데 그 얘기가 또 나왔어요. 미래통합당의 눈에 띄는 대권 주자가 있나요? 백종원 해프닝을 염두에 둔 기자의 질문이겠죠. 김종인 위원장 답변이 이랬습니다. 없습니다. 현재 정치권에서 꼽을 만한 대권 주자는 더불어민주당의 이낙연 의원뿐입니다. 그렇게 보는 이유는 육 개월째 이십 퍼센트의 지지율을 유지하는 건 이낙연뿐이다. 나머지 인사들은 후보로 인정할 만한 지지율이 나오고 있지 않다. 그런 사람들은 여야를 떠나서 대선 주자 아니다. 이 뜻이에요. 이후 나온 질문 답변도 한번 들어보죠. 그럼 통합당에서 새로운 주자가 부상할 가능성은 있습니까? 그러긴 쉽지 않을 거다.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 중에서 나올 수는 없다. 그럼 백종원 발언은 뭡니까? 백종원 씨를 말한 게 아니고 백종원 씨처럼 대중 친화적 인물이래야 한다. 그런 의미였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이후에 구체적 인물에 대한 질문들이 이어졌네요. 윤석열 검찰총장을 대권 주자로 보십니까? 윤석열? 본인이 생각이 있으면 나오겠지. 이랬고, 안철수 대표는요? 착하다고 대통령 되나? 이랬어요. 김종인 위원장은 여전히 안철수를 대선 주자로 인정하지 않는 듯한 뉘앙스입니다. 통합당의 대선 후보 선출 방식에 대한 얘기도 나왔습니다. 미스터 트롯 방식 어때요? 아, 그건 공정한 심판관을 구하기가 힘들어. 미스터 트롯 방식으로는 후보를 뽑지 못할 거야. 이렇게 대답을 했네요. 그럼 대선 후보를 찾다가 없으면 김종인 위원장 본인이 직접 나설 생각은 없냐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내가 대선에 나갈 일은 없을 거요. 이 부분은 확실하게 선을 그었네요. 미래통합당 당명 개정에 대해서도 한마디가 나왔는데요. 좋은 이름을 고민하고 있는데 기존 정당명 중에서는 민주당이 제일 좋아. 그런데 저쪽에서 가져가 버렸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의 발언이 나온 뒤에 정치권의 해석이 난무합니다. 이제부터는 정치적 해석과 관측의 영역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백종원 씨, 성공한 외식 사업가에다 유명 방송인이죠. 구수한 충청도 사투리를 쓰는 친근한 아저씨 이미지. 다 좋은데 왜 하필 예를 들어도 백종원이냐 이겁니다. 김종인 위원장이 꼽은 두 가지 요소에 저는 주목합니다. 남녀노소 싫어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즉 대중친화적이란 덕목을 갖고 있다, 그 뜻입니다. 정치에선 대선 후보로서 매우 중요한 덕목이죠. 선거의 삼 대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권자가 투표를 할 때 세 가지 이유가 있다는 거죠. 내가 좋아해서, 아니면 필요해서, 세 번째는 상대가 싫어서. 먼저 내가 좋아해서 노사모, 박사모, 문빠, 조국수호단, 이재명 지지층 다 이런 경우입니다. 선거에서 이것처럼 강력한 흡입력이 없죠. 소위 콘크리트 지지층입니다. 두 번째, 내가 필요해서, 대표적인 게 미국의 트럼프예요. 좋아하지 않아요. 존경하지도 않아요. 천박해요. 사악해요. 다 알아.
그런데 필요해요. 백인 유권자한테는 필요한 후보가 트럼프입니다. 내가 감히 못하는 말을 대신 해주니까 트럼프가 그런 표를 얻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선 누가 그런 존재일까요? 아직 잘 안 보입니다. 여권에선 이재명, 야권에선 홍준표 정도 비슷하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세 번째, 상대가 싫어서. 내가 딱히 좋아하는 후보는 없는데 저 후보는 싫어. 저 당은 안 돼. 그럼 떨어뜨리기 위해서 유권자는 투표하러 갑니다. 이번 총선에서 통합당의 참패, 그런 거 아니었을까요? 다시 김종인 위원장이 촉발시킨 백종원 해프닝으로 가보겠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미래통합당에 중요한 화두를 던진 겁니다. 왜냐? 없잖아요. 마땅한 대선 후보가 현재는. 지지율 이십 퍼센트는커녕 십 퍼센트에 근접한 대선 주자가 없습니다. 오세훈, 원희룡, 유승민 모두 뭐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지지율 고만고만합니다. 당 밖으로 눈을 돌려도 홍준표, 안철수, 홍정욱, 김세연 뭐 역시 다 그래요. 분명한 건 지금 안 보인다. 그런데 찾긴 찾아야 된다. 없으면 만들어내야 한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그 대선 후보는 일단 팬덤보다는 거부감이 없어야 된다. 스스로 대선 주자 욕심이 있는 어떤 분은 직감했을 겁니다. 김종인이 백종원 운운한 건 뒤집어 말하면 누구는 안 돼. 이 뜻이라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이 많으면 고정 지지층이 있어도 안 된다. 이 의미입니다. 두 번째, 백종원 씨 하면 떠오르는 게 뭘까요? 바로 구수한 충청도 사투리. 제가요? 전 꿈꾼 적도 없이요. 백종원 씨는 충남 예산이 고향이래죠. 김종인 위원장은 백종원이라는 인물보다는 백종원이 구사하는 충청도 사투리를 염두에 뒀을 가능성이 큽니다. 윤석열 본인이 생각 있으면 나오겠지. 그래서 거기에는 정치적 포석이 담긴 코멘트라고 보는 겁니다. 충남 공주가 지역구인 정진석 의원이 딱 눈치채고 바로 봤잖아요. 나 국회 부의장 안 해도 좋다. 내 고향 친구 윤석열을 지키겠다. 김종인 위원장이 충청도 민심에 충청 대망론 불씨를 갖다 던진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충청도 출신은 맞나요? 윤석열 검찰총장 서울 태생이고 서울 은평구에 있는 충암고등학교 나왔어요. 그런데 왜 정진석 의원은 윤석열 총장을 고향 친구라고 할까요? 윤 총장의 아버지 고향이 충남 공주랍니다. 정치 참 재밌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정치 생각 없다고 하고 있죠 지금. 그런데 현실은 이미 충청 대망론 대선 주자급이 돼 있는 겁니다. 물론 한치 앞이 안 보이죠. 조국 재판, 울산시장 선거 개입 수사, 윤미향 사태, 김경수 이재명 재판, 추미애 장관과 민주당의 사퇴 압력, 정치적으로 앞날이 어떻게 될지 윤석열 총장 스스로도 자기의 운명 확신이 없을 겁니다. 거취를 논하기에 너무 이른 시점이란 뜻이에요. 그러나 김종인 위원장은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당신 기회 있어. 나 지켜보고 있어. 생각 있고 결심 서면 말해. 난 킹메이커니까. 이런 정치적 메시지를 던진 거예요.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정무적 감각, 정치적 기술만큼은 여야를 떠나서 여전히 김종인이 최고수다. 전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미래통합당 대선주자? 없습니다. 어제까지도 없었고 오늘도 없어요. 없는 대선 주자가 내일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질 리도 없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이 그걸 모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없는데 만들어냅니다. 인물은 없어도 가상의 이미지라도 만들어내는 거예요. 지난번에는 칠십 년대 경제 전문가, 이번엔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 백종원 같은 사람. 실체가 없는데 마치 누가 있는 것처럼 정치적 이미지를 제시를 합니다. 그러면 기자들이 알아서 기사를 다 써줘요. 야권의 칠십 년대생 경제 전문가 누구지? 누구누구누구 이름이 언론에 거론이 됩니다. 백종원처럼 대중 친화적인 사람 누가 있을까? 누구누구누구 또 거론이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언론이 조용하고 국민적 관심이 멀어지는 상황이에요. 김종인 위원장의 백종원 어때요? 이 한마디에 며칠 동안 통합당 대선 주자가 화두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판을 흔들 사람이 현재 미래통합당에선 김종인 위원장밖에 없다. 결국 백종원은 김종인 위원장이 풀어놓은 야당의 메기 같은 존재입니다. 한 마리 던져 넣으면 그 메기 때문에 잠잠하던 다른 물고기들이 막 움직입니다. 정치판의 메기 효과라는 게 그런 거예요. 당장 오세훈, 원희룡 두 주자들이 움직였어요. 언론 인터뷰가 이어지고 기사가 나옵니다. 왜 백종원만 대중 친화적입니까? 저도 있습니다. 이런 메기 효과가 분명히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요 며칠 새 오세훈, 원희룡 기사 많이 나왔죠. 배경이 그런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빠진 중요한 대목이 있어요. 사람만 찾으면, 대선 주자만 찾으면 통합당이 차기 대선에서 미래가 있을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삼공사공 비대위 전면에 배치한다고 젊은 중도 유권자층이 대거 몰려들 리도 없습니다. 결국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대선 후보를 찾는 것 못지않게 야당으로서 중도 유권자의 마음을 어떻게 얻을지 구체적인 비전과 가치와 철학을 제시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른바 보수의 정체성이에요. 김종인 위원장은 보수라는 단어 자체를 입에 올리지도 말라 그랬어요. 어차피 온 국민이 보수 정당인 거 다 아는데 굳이 보수, 보수해서 득될 게 뭐 있냐 그랬습니다. 그 얘기는 보수의 정체성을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라 보수라고 하면 속된 표현으로 쪽팔린 상황, 스스로 후지다는 생각, 그 상황부터 벗어나야 한다. 그 뜻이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그 현실인식은 맞다고 평가합니다. 아직도 대다수 국민 시각에는 통합당 그러면 영남 패권주의를 못 벗어난 당, 자유, 경쟁, 시장 경제만 강조할 뿐 불평등 해소에 대한 고민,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당, 이런 부정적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래서는 보수를 집결할지는 몰라도 중도로 외연을 확대하기 어렵습니다. 지난 총선 참패했듯이 이 년도 안 남은 대선 어렵다. 그게 현실이에요.
김종인 위원장은 대한민국 오십일 퍼센트라는 범보수 유권자가 스스로 쪽팔리지 않도록 당당하게 말하도록 자부심과 자존심을 회복시켜줘야 하는 게 급선무다 이겁니다. 전 그게 보수의 품격과 명예 코드라고 봅니다. 국가에 대한 희생, 공동체에 대한 책임과 헌신, 그리고 올바른 역사인식. 이게 보수의 명예 코드라는 거죠. 박근혜 탄핵을 계기로 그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보수 유권자들에게는. 스스로 보수임을 당당히 말하지 못하고 있어요. 주눅이 든 채 주류의 변경을 지켜볼 뿐입니다. 그런데 새 주류가 되고 새 기득권이 된 세력, 정확히 말하면 운동권 집권 세력의 무능과 위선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포장지에 쌓여져 있던 진보의 가치, 공정과 정의가 길바닥에 내동댕이 쳐버려졌어요. 조국 사태가 일 라운드, 윤미향 사태가 이 라운드, 이제 검찰과 권력의 대립이 삼 라운드라고 봅니다. 민주당이 스스로 내다버린 공정과 정의, 통합당은 그걸 주워와서라도 키워드로 삼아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미워도 할 수 없이 찍어주는 당이 아니라 내가 좋아서 찍는 당이 되는 거예요. 보수 유권자가 난 당당해, 보수임이 자랑스러워, 이 단계가 돼야 비로소 야당이 재건된다 이겁니다. 거대 여당인 민주당, 이제 독주 못 멈출 겁니다. 기득권이 된 오팔육 운동권 세력의 위선과 내로남불, 하루아침에 형성된 게 아니었듯이 하루아침에 버리기도 어려울 거예요. 여기에 경제 지옥문까지 이미 열렸습니다. 어설픈 이념 구호가 경제를 덮치면서 곳곳에서 아우성이에요. 최저임금 과속에 일자리를 잃은 계층, 인천공항공사, 비정규직의 정규직 채용, 거기에 항의하는 취준생들의 절규. 그들의 절규는 공정과 정의 도대체 어디로 갔느냐 이겁니다. 미래통합당은요, 그래서 공정과 정의 이 키워드를 야당의 어젠다로 확립해야 한다고 봅니다. 백종원이라는 이름 석자가 만든 메기 효과, 그리고 공정과 정의라는 당의 정체성 확립. 앞으로 일 년 잘만 하면 지금은 안 보이는 대선 주자 분명 나올 거다. 만들어낼 수 있다. 전 그렇게 믿습니다. 원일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